반갑습니다. 고래코인 구독자 여러분들, 트레이더 윤태준입니다. 오늘 보실 코인은 바로 넥스페이스인데요. 자, 우리 넥스페이스가 진짜 지속적으로 좀 하락이 좀 나와주다가 이제는 좀 어떻죠, 여러분들? 좀 바닥을 좀 다지는 모습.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러한 애들을 뭐라고 좀 설명드렸죠? 자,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 좀 상당히 좀 많으실 것 같은데 진짜 이런 애들은 바닥을 잡아서요, 이러한 구간에서 평단가를 좀 낮춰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좀 반등이 좀 나와줄 때 우리가 이 손실을 최소화시키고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요, 이러한 내용들을 좀 자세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면서 우리 넥스페이스 어디까지 좀 상승하는 흐름이 나와줄지도 좀 말씀을 좀 드릴 거니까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좀 시청해 주셔야 돼요. 자, 우선 일봉상 보시면요, 중기, 단기 이평선들을 모두 다 뚫어내 줬습니다. 그리고 또 4시간상 보시면 어때요? 모든 이평선들이 정배열을 이루고 있죠. 자, 그리고 좀 지속적으로 이 거래량이 동반되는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1시간 봉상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장기 이평선들도 다 뚫어냈고 지금 단기 이평선과 중기 이평선의 골든 크로스까지 준비 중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구간은 이제 좀 바닥을 좀 다지는 구간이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는데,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차트를 좀 크게 보시고 일봉상 제가 이때의 고점과 저점을 좀 피보나치 되돌림 파동으로 좀 이어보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여러분들 1차적인 저항대가 0.382, 2100원대 여기를 좀 뚫어내 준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다음 구간은 0.618, 3200원대. 자, 사실 이 하락 추세 속에서의 0.628 구간은 좀 상당히 높은 확률을 좀 보여주고 있는 지표입니다. 자, 사실 이 하락 추세 속에서의 이 0.628은 가장 신뢰도가 높은 구간이에요. 즉 이 구간까지는 좀 상승이 좀 가능하다라고 좀 보시는 거죠. 여기서 만약에 좀 저항을 좀 받더라도 여러분들 0.5 구간, 이 구간을 좀 지켜낸다. 이 2600원대 있죠. 여기를 좀 지켜낸다라고 한다면 다음 구간에서는 0.628 구간을 뚫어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아마도 여러분들 정확한 타점 잡는 게 상당히 좀 어려우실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1시간 봉상 먼저 이 타점 잡는 지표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지표는 제가 매매를 할 때 좀 사용되는 지표고 몇 가지 조건들만 좀 부합을 한다면 상당히 높은 확률로 좀 타점을 좀 잡아내는 지표인데요. 자, 우선 모든 선과 점이 녹색이고요. 거기다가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주면 이 자리는 확실한 매수 타점을 알려주는 자리가 되고요. 반대로 모든 선과 점이 빨간색이고 거기다가 데드 크로스까지 같이 나오면 이 자리는 확실한 매도 타점을 알려주는 자리가 됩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정확히 매수 타점부터 매도 타점까지 꾸준한 상승 나와줬죠. 이런 식으로 26일 동안 25% 그리고 3일 동안 6% 이러한 좀 상승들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 제가 타점들 다 잡아서 소통방에다가 좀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잖아요. 자, 그래서 제 소통방에 좀 들어오신다라면 이러한 수익들 충분히 좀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거고, 지금 현재 차트를 좀 보시면 여러분들 어때요? 모든 선과 점이 녹색이죠. 거기다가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줬습니다. 즉 매수 타점이 좀 떴다라는 거고, 저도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보시면 이 매수 평균 라인 보이시죠? 보시는 것처럼 저도 매수를 좀 진행을 했고요. 이 매도 역시 여러분들과 같이 진행할 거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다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한 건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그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모든 선과 점이 녹색입니다. 이 말은 즉슨 아직도 이 매수세가 좀 강하다라는 거고, 지금 보시면 이 데드 크로스도 나오지 않았죠. 그 말은 아직도 상승의 여력이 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 매도나 이 매수 타점이 뜰 때마다 제가 텔레그램방 안에서 이런 식으로 좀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 넥스페이스 매도 타점이 좀 궁금하신 분들 혹은 좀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필수적으로 텔레그램 방 안에 들어오셔야겠죠. 자, 아무리 저점에서 이 매수를 좀 잘 한다 한들 이 매도 타점을 좀 놓치게 되면 절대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안전한 매도 타점이 좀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에 있는 번호 010-2190-5289 번호로 넥스페이스라고 단 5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자, 답장으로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모자이크 없이 좀 공유를 좀 해드릴 거고요. 지금은 제가 좀 채널을 좀 키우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당분간은 무료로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한시라도 빨리 텔레그램방에 좀 입장을 하셔서 이 넥스페이스에 대한 실시간적인 매매 정보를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매일 아침마다 이 텔레그램방 안에서 10% 단타코인 한 가지씩을 좀 추천드리고 있거든요. 자, 오늘도 제가 세타퓨엘을 좀 추천드렸고요. 매수가는 31.2원에서 매도가는 10% 이상 자율매도라고 좀 보내드렸습니다. 자, 제가 보내드린 시간 한번 보시면 오전 8시 55분이죠. 자, 그럼 우리 세타퓨엘이 오전 8시 55분부터 얼마큼의 좀 상승률이 좀 나와줬냐면 보시는 것처럼 정확히 오전 8시 55분부터 31.57원에서 25분 만에 무려 15% 상승이 좀 나와줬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10% 이상 자율매도라고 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최소 이 세타퓨엘을 10%씩만 좀 받다라고 좀 가정을 해보면 이게 한 달이면 얼마가 되죠, 여러분들? 무려 300%가 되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이 1천만 원으로 이 돈을 굴렸다라고 했을 때 이게 한 달이면 원금을 제외하고 나서도 무려 3천만 원, 3천만 원이 된다라는 거죠. 제가 하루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자, 보시면 오늘도 세타퓨엘을 15%, 그리고 어제도 이 사이버를 25%, 그리고 그제도 이 세타퓨엘을 28% 이렇게 매일매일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항상 단기 종목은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자라고 좀 보여드리고 있고, 또한 방법도 상당히 간단한데요. 제가 단타 대기라고 두 번의 대기 신호를 보내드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좀 코인을 좀 추천드리면 여러분들은 이 매수가에 맞춰서 매수를 좀 걸어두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매수가에 체결이 되겠죠. 그럼 체결이 되자마자 10% 수익권에 매도를 걸어놓고 여러분들은 편하게 본업을 좀 하시면 자동으로 수익이 나 있는 정말로 간단한 방법입니다. 진짜 바쁜 직장인분들도 오전 8시 55분경에 딱 1분씩만 좀 투자를 좀 하신다면 하루에 10%씩 수익을 매일매일 끌고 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현재 시장이 좀 어떻죠? 지금 계속해서 좀 조정을 좀 받고 있잖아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연준이 이 금리 인하, 이 신중 모드로 들어가면서 이 전체적으로 좀 암호화폐 시장이 좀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결국에는 이 비트코인이 이제 좀 빠질 만큼 빠지고 이 기관 투자자 장기 보유자들이 받아 먹어요. 자, 그러면 비트코인이 결국에는 이렇게 좀 안정적인 추세가 좀 이어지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물량들을 어디로 눈을 돌리냐? 바로 이 알트코인 쪽으로 눈을 돌린다는 거죠. 그때 보통 이제는 이 alt 시즌이라는 게 와요. 자, 그래서 저는 진짜 빨라도 한 달 그리고 3개월 안에는 이 alt 시즌이 올 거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자, 그 전에 우리가 계속 이 단타로 이 시드 머니를 좀 늘려 나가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나는 이 단타 코인으로 좀 시드 머니도 좀 늘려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에 있는 번호 010-2190-5289 번호로 단타 단타라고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텔레그램방 초대 링크를 좀 공유해 드릴 거고요. 자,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본격 시즌이 한 달에서 3개월 안에는 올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죠. 이 본격 시즌에서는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러분들 우리 중장기 코인을 꽉 잡고 있어야 된다. 진짜 올라갈 만한 코인을 꽉 잡고 있어야지 우리가 계속해서 좀 돈을 버는 그런 구조를 좀 갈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본격 시즌 대비를 해서 중장기 코인, 이 히든 코인 한 가지를 좀 들고 왔거든요.
자, 이제부터 히든 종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할 이 코인은요, 자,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이슈가 동시에 붙어있는 정말 히든 코인인데요. 자, 이게 어떤 의미냐? 자, 슈팅을 한번 줄 때 진짜 거하게 주는 종목이라는 거죠. 자, 제가 제2의 리플이라고 부르는 이유도 바로 그 때문인데요. 자, 제가 이렇게 좀 자신 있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자, 지금 시장을 보시면 좀 아시겠지만, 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다면, 자, 그 여파는 전 세계에 엄청난 충격파를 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트럼프가 지금 어디에 좀 손을 대고 있냐? 자, 바로 이 밈코인인데요. 자, 이 밈코인 발, 트럼프 직접 관여, 자, 1340% 폭등. 자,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자, 트럼프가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이 밀어붙이는 종목, 이게 진짜 돈이 되는 시장이라는 거죠. 자, 게다가 이미 트럼프 일가가 3억 2천만 달러 수익을 밈코인으로 올렸다는 이 보도까지 좀 나와줬습니다. 자, 이쯤 되면 우연이 아니라 좀 확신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좀 끝일까요? 아닙니다. 다시 한번 이 밈코인의 봄은 옵니다. 지금 놓치면 진짜로 후회하실 것 같은데요. 자, 2025년 상위 밈코인 5종목. 자, 단 5,000달러로 이 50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간. 자, 남들 알트코인 불장 외칠 때 조용히 밈코인에 몰려간 사람들만 150억 수익을 올리고 있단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준비한 정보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트럼프가 조용히 준비하고 있는 제2의 트럼프 코인 지금 최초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단돈 5만원만 담아도 이 5억 수익이 가능한 종목이 있다? 자, 이건 그냥 가능성 있는 얘기가 아니고요. 자, 마가코인, 이 마가코인이 3만% 이상 폭등했던 전례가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그 뒤를 잇는 코인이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단 10초만 좀 투자를 좀 하신다면, 자, 인생이 바뀔 기회, 자, 진짜로 좀 부자가 될 기회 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좀 들어오세요. 자, 그리고 좀 히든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 거래 내역부터 좀 함께 보시면, 자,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적금처럼 모아가고 있습니다. 이 매월 초에 눌림목 자리에서 좀 이렇게 좀 사모으고 있고요. 코인명은 제가 다 가려놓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돈들 다 보이시죠? 이 돈들 아까 보여드린 대로 단타로 좀 그렇게 좀 수익을 좀 봐서 지금 그 돈으로 좀 다 넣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도 여러분들이랑 모든 거 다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까 아무런 이 걱정 하지 마시고, 간혹 가다가 이거 캡처하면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보시면 자, 드래그도 되고요. 자, 위아래로 움직이기까지 합니다. 심지어 검색까지 되는데요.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안 하고 있고요. 이런 걸로 절대 장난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지난 하반기 때 다들 돈 못 벌었던 기억 다시는 반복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다시 차트 한번 보시면 이거 이미 너무 어른 거 아니야? 라고 좀 싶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 진짜 시작은 지금부터입니다.
지금 차트에서 올라간 건 단지 1파동일 뿐이고요. 자, 엘리엇 파동에 좀 따르면 자, 지금 이 눌림목 자리 보이시죠? 자, 이렇게 조정 2파동이 나와도 곧 3파동 가장 강력한 상승이 좀 시작될 겁니다. 이번 상승 이제부터 좀 시작이고요. 자, 이렇게 좀 시즌 1 때도 좀 참여하신 분들이 아직까지 좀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자, 시즌 2 언제 하냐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자, 히든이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셔서 제가 2월 29일 날 종목명과 매수가 딱딱 알려드렸습니다. 자, 잠깐 차트 먼저 보시면 자, 시즌 1 종목, 이 히든 종목은 자, 페페였는데요. 제가 2024년 자, 2월 달부터 준비를 했고요. 약 8개월 정도 좀 진행을 했는데 자, 저만 믿고 따라오신 분들에게 제가 진짜로 자, 293일 동안 2200% 좀 수익으로 좀 보답해 드렸습니다. 보시면 자, 와, 제 인생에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자, 태준쌤 은인이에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자, 사랑합니다 태준 트레이더님, 혹시 시즌2도 좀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또 마지막으로 자, 보답을 하고 싶은데 좀 어떻게 해드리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좀 문자가 또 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답은 괜찮고요. 제 영상에 좋아요와 여기저기 좀 공유를 좀 해주시면 저는 유튜브로 너무나도 큰 보답이 되니까요. 자, 지금도 제 영상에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딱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 자, 그래서 좀 이제는 시즌2 종목을 100% 무료로 좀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차트, 거래량, 이 세력 자금 유입까지 전부 확인된 확실한 종목입니다. 다 중요한 점은 하나 있는데요. 자, 이런 종목은 많은 사람들에게 좀 퍼지면 수급이 좀 꼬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선착순으로 딱 200분에게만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유는 간단한데, 자, 괜히 너무 많이 알려지게 되면 좀 주가가 좀 흔들리고 결국 제 이름 이 윤태준이 욕먹는 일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자, 이번이 바로 시즌2이니까요. 자, 이번에도 순식간에 마감이 될 예정이고요. 자, 2025년 이 불장에서 계급이 바뀔 사람은 바로 지금 이 기회를 잡는 당신들입니다. 지금 바로 이 히든 정보 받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옆에 번호로 010-2190-5289 번호로 자, 히든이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을 해서 시즌 1 때처럼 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종목 이름을 좀 보내주시면 제가 1대1 대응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히든 종목을 좀 받고 싶은 분들은 히든 좀 두 글자만 좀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부자가 될 타이밍은 지금입니다.